안녕하세요 이수근 채널의 이수근입니다. 자 오늘은 좀 글로벌 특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 중국 선수가 직접 제 채널로 찾아오셨습니다. PBA의 강한 도전장을 내려오신 중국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 네 안녕하세요. 네네 먼저 소개해 주세요. 에드 음. 코치 음. 앤드레이 네. 선수. 아, 어제 선수를 골라봐야지. 다자, 어제 잠깐 모태신장 대호소에서 변천론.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중국인 변승윤입니다. 네. 중국 어디서 왔는지 한번 물어보자. 아, 네 아, 제가 이에서 중국 신타이 베이징도 좀 파이. 에좀일신 중국에서 또 베이징에 데 베이징에서도 상당히 거리가 많이 떨어진 마포구 가양동에서 거예 아, 네시 니까 아, 네시. 는거어 어떻게 당구를 시작하게 됐는지 이게 부모님의 영향 때문에 그런지 궁금한데, 당구를 처음 개 접하게 된, 어, 아, 네, 쉬에드 부시한테 파이브를 한데만, 만, 우버파이데별 아, 맘, 그래서 아, 음. 저희 쎄도 지금 은다 이제 나이 날도 써요, 빵 건지. 어렸을부터 우리 응. 집은 가난했었고, 응. 어, 음더날쎄자장 어. 먼저 응. 찌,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짜장면이 자, 하셨 네, 싫다고 하셨어야 어, <목소리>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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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송대호, <목적> 협재. 아, 또한명 더. 협재. 아, 협재. 대표 선생, K 드라마, K 팝, 레시가 김치 거만 많이 즐겨, 많이 좋아하는 아우트렛 분들. 아, K 팝과 K 드라마를 좋아하고 음. 또 한국의 김치를 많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한국의 영향을 받아서 한국을 찾아왔다고 하는데 한국 K 팝쪽에서는 어떤 가수를 조금 좋아하는지 혹시 아시는 노래 있으면. 뜸한? 아, 뜸 한국에서도 55,000원이면 한국에서도 55,000원이면 한국에서도 5,000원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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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지은 소리 빠듯하고 끙끙 떠 끙끙 떠 어쩜 내가 할 거야 아무튼 너무나 재밌고 유쾌하신 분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오늘 어떤 당구를 또 보여줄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게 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볼 아 네모씨에다 놀아가고 아예 제 레드만 봤죠 아예 봤나 아관련이중 원래 아 쫄다 이 허니 쪼따 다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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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노란 공 쏘다 공다쏘공 쏘다 쏘다 영에 나왔으니 저패다인지 가장 기본적으로 색깔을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는아빨 <뢰> 노란 공, 하얀 <뢰> 공, 빨강 공을 알아야 된다. 허죠다 번째 중요한 거. 다 단장, 단장, 류화제 단장, 단장, 류수선 단장, 단장. 아, 단장, 단장. 대학교 시절에. 빨리. 그셔 단장을 하셨다고 또한번더이 원생들이 또 몰세가 죠. 몰세가 가고 있어요. 실로 멋있어요. 4D. 또 지나세요. 누가 몰세가. 빨리 빨리 좀 공타. 로세죠. 간논이 공타. 아유, 너무 잘해. 도윤방세부터 맞벌이. 훨씬 쇠감데 글로네 글로레 또 틀마스볼. 진짜거들 거기. 오만한 죄도 몰가 감. 아이. 이 상황이 재밌는 게 아니라 워낙 아. 유쾌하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뭐라 그랬죠? 마지막? 아, 가장 중요하.. 네, 몇 주만 해봐 중요 아, 중요하다 한국어한국어못할것 같은데 아, 안될은네 오, 무려 와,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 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를 돌린 후에 음. 친다고 강력한 스트로크 이게 국내에서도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한국어로 할수 있는 한국어로 할는 매일 마다 어 있는 다 근데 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바보야. 넌이거나운 되겠다. 니다 자, 그럼 자, 시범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 잘하고 그러신 네. 것 같은데요. 아, 어? 아, 어, 어, 좀, 아, 아, 세요 아, 따위 방해지지 않이나 아홉, 열, 일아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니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지지오다금 어, 어. 어, 지금 오다가 길거리 불법 주차를 해놔가지고 어, 다, 아, 차표 주러 가야 된다고 또어시스 여기서 예예죄송합니